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청와대 테슬라라고 황당한 자동완성 검색어가 뜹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해봤다라는 소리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청와대하고 테슬라가 도대체 무슨 상관일까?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어떤 떡밥이 있었길래 이런 게 나왔을까? 자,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재명 정부 인간들이 테슬라 주식을 그러니까 한 놈, 한 집안에서만 무려 94억이 넘게 보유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서학개미들 남들 보고 그렇게 나쁘다라고 하더니 지들은 이렇게 수십억이 넘게 미국 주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주택자들 나쁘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강남 3구의 부동산을 3채 4채씩 가지고 있는 인간들이 수두룩 빽빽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치떨리는 내로남불 이중성의 정수를 선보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그들은 그러니까 테슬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TSMC, 팔란티어, 코스트코 등등 뭐 TSMC 같은 경우에는 대만의 어떤 세계적인 대기업이긴 하지만 실제 그 지분은 그런데 미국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실상 거의 미국 기업에 가깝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대표적인 어떤 해외 주식들, 미국 주식을 중심으로 이것들이 해외 주식을 그러니까 수십억이 넘게 이재명 가짜 정부 인간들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로부터 여러분들이 이게 왜 비판을 받겠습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을 <laughs> 드렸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얘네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개인들, 국민들을 무슨 매국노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재명 가짜 정부와 민주당 정권 저 인간들이 불과 한두 달, 한 달 전 아닙니까? 한 달, 두 달 전에 12월까지만 해도, 작년 12월까지만 해도 저런 소리를 하고 있었던 게 이 인간들 아닙니까? 그죠? 환율을 가지고 쟤네들이 뭐라고 했어요? 환율을 가지고 <laughs> 개인 탓을 했잖아요. 서학개미가 어쩌고 국민 탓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원달러 가치를 놓고. 지그들이 유동성 폭탄으로 문재인 정부가 한 달에 20조가 넘게 풀던 거를 이재명 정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한 달에 그 두 배가 넘는 40조가 넘는 유동성 폭탄을 쏟아냈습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다고요. 실제 우리가 체감되는 건 없는데. 온갖 돈을 풀어가지고 매표 행위다. 여러분들 뭐예요? 뭐 국민들한테 용돈 10만원, 20만원 주겠다 이러면서 포퓰리즘으로 나라 개박살 내고 온갖 쿠폰 같은 거 남발하고 나라 물가, 아파트, 서울, 부동산, 한국 돈 원화 가치를 그야말로 이것들이 개박살을 내고 있었으면서 세상의 환율 지들이 그래가지고 원화 가치 꼬라박게 만들어 놓고 환율이 그렇게 달러가 오르니까 해외 주식하는 국민들 때문이다. 서학개미 때문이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국민들 때문이다. 얘네들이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 팩트 아닙니까? 한국은행 총재 이창용이가 불과 얼마 전에 여러분들 말했던 그 꼬라지 한번 보세요. 젊은 분들이 하도 해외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왜 이렇게 해외 투자를 많이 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랐다. 답변이 쿨하잖아요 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저 여러분들 오만한 좌파 586 꼰대 인간들, 586, 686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오만한 인식, 그죠? 일반 국민들, 대중들을 아래로 깔아보는 거, 일반 20대, 30대, 2030들을 바라보는 그 인식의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쿨해 보인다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합니까? 국장은 하도 쓰레기니까 사람들이 왜 해외로 나가는 거 아니야. 기관과 세력들이 대놓고 헤쳐먹는 시장이니까. 최근에는 특수한 거잖아요, 그게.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빼면 한국의 코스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좌파 정책으로 원화 가치는 하루가 다르게 꼬라박고 있고, 기업들은 좌파 정책과 강성노조에 지쳐가지고 양질의 일자리 고용도 안 하고 해외로 나가고 있죠. 대한민국에 지금 20대, 30대, 40대 젊은 사람들, 한창 일해야 되는 사람들 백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일자리 없는 사람들, 양질의 일자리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떻게든 푼돈이라도 지켜보겠다고, 이거라도 굴려가지고 눈꽃만큼 불려보겠다고 젊은 사람들이 미국 주식 그렇게 열심히 뺑이를 치는 거지. 무슨 환율이 개인 탓이고 쿨해 보인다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합니까? 하기를. 오죽하면은 언어 장벽에 미국 주식의 20%가 넘는 양도소득세까지 감수를 해가면서도 사람들이 그 불편하게 해외 주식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지들은 자녀 유학비를 20억이 넘게 쓰질 않나. 한국은행이라든지 좌파 간부급 인간들이 어때요? 해외 주식을 41억이 넘게 갖고 있었다라고 하죠. 지그들은 수십억씩 자녀 유학비 대주고 해외 주식 40억이 넘게 갖고 있으면서 개인들 때문에 그렇게 환율이 올랐다, 달러가 올랐다. 내로남불도 이런 지독한 내로남불이 어디 있습니까? 서민들, 국민들한테는 미국 주식 팔아라고 그렇게 개 난리를 떨어대더니 지들은 1인당 미국 주식에 수십억이 넘는 돈을 트럭으로 갖다 때려박고 있었다라는 거죠. 화가 나는 일 아닙니까? 지들은 수십억을 이렇게 미국 주식을 사고 있었다라니까, 보유하고. 얍삽한 좌파들, 중국 댓글 부대 분탕들 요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댓글 어떻게 다는지 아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 주식을 사는 게 나쁘다라는 거냐? 뭐 정당하게 미국 주식 투자하고 돈 버는 게 나쁘냐? 야이씨, 진짜 개같이 쳐맞아야지. 이딴 식으로 말하면 안 되죠. 이중성과 내로남불을 사람들은 지적하는 것 아닙니까? 국민들 보고는, 남들 보고는 해외 투자하는 국민들이 나쁘다, 미장에 투자하는 사람들을 매국노 취급을 하면서 지들은 수십억을 갖고 있잖아요. 본인들의 정책 실패로 인해 가지고 달러가 환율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죠. 달러 가치가 실제로는 낮아졌는데도 우리나라 돈이 더 빠르게 원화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고 있으니까 달러 가격이 오르는 것 아닙니까? 원화 가치가 이렇게 하락하고 휴지 조각이 되고 환율이 요동을 치는 거는 자기들의 정책 실패 때문인데 이거를 개인 탓, 국민 탓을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지들은 미국 주식을 한 놈이 한 집안에 94억이 넘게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정권에서 한 자리씩 하고 있는 인간들이 지금 뭐 몇 살이나 된다고 그 자식 새끼들이 20억 30억치가 넘는 미국 주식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건 도대체 어떻게 한 거예요? 마법이라도 부렸습니까? 뭐 집에서 돈을 복사라도 했어? 다주택자들 그렇게 나쁘다고 욕하면서 부동산 때려잡겠다라면서 지그들은 강남에 부동산을 세 채, 네 채씩 가지고 있고 한 채도 없는 국민들이 수두룩한데 저게 사람입니까? 남들한테는 다주택자 겨냥하면서 이딴 소리를 늘어놓던 인간들이 정작 이재명 가짜 정부의 고위공직자들 인간들의 꼬라지를 보면 어때요? 지그들은 전부 다 강남의 한강권의 부동산 부자라고 합니다. 강남 한강벨트의 부동산 부자라고 해요. 미국 주식 투자도 여러분들 무슨 1, 2천만 원이 아니야. 우리하고 다르죠. 수십억 단위, 40억, 90억 단위가 기본이에요. 일반인들 99.9% 누가 돈을 그만큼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일반인들이. 지들이 하는 건 그러니까 착한 미국 주식 투자고, 지그들이 서울 강남에 아파트에 부동산 여러 채 갖고 있는 거는 착한 다주택자고, 그죠? 남들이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면은 매국노가 되고 평생 열심히 일해가지고 서울에 낡은 집 한두 개 가지고 있으면은 그 사람은 때려잡아야 되는 다주택자고 재벌이 됩니다. 그죠? 저게 사람이냐 이 말이에요. 반미, 반일은 또 평소에 그렇게 외치는 인간들이 그 민주당 윗대가리들 아닙니까? 근데 저 인간들 한번 보세요. 자기 자식들은 전부 다 미국에 유학을 보냅니다. 미국 시민권 귀신같이 따놓고 지들이 그렇게 욕하는 미국의 일본의 도쿄의 아파트와 부동산을 사놓습니다. 아가리로는 서민, 약자, 노동자 타령하면서 어때요? 대기업, 귀족노조, 양질의 일자리는 지들이 독점하고 자기 자식들까지 그렇게 세습을 합니다. 아가리로는 사회주의를 부르짖으면서 실제로는 돈도 지들이 제일 좋아하죠. 이런 거 비판하는 올바른 사람들한테 칭찬은 못해줄 망정 뭐라고 합니까? 나 같은 사람들 보고 앞 자르고 뒷 잘라가지고 제일 그러니까 자극적인 워딩 잘라온 다음에 극우 유튜버라 그러고 규제해야 된다 그러고 통제해야 된다 그럽니다. 이게 진짜 인간입니까 이것들이? 정작 가짜뉴스로 허위사실 선동으로 민주당 인간들 지들이 가장 큰 이득을 본 사람들 아닙니까? 2008년 광우병 하나만 해도 민주당 인간들은 싹 다 무기징역 보내야 돼요. 2008년 광우병 때 이후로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굵직굵직한 선동들이 어디 한두 개였습니까? 온갖 선동을 다 했잖아. 윤석열 정부 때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선동을 하고 가장 많이 가짜뉴스로 가장 큰 허위 정보로 이득을 본 자들이 바로 본인들인데, 그러면서 유튜버들을 탄압하겠다, 처벌하겠다, 규제하겠다, 수익의 5배가 넘는 뭐 벌금을 물리겠다. 얼마나 여러분들 이게 미개한 안타까운 나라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문명국입니까? 미개한 야만국이지. 문명국가면은 이런 말이 이렇게 힘들게 이야기를 할 필요도 없는 거죠. 문명국가, 법치국가라면 여기가. 아직까지 좌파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진짜로 뼈저리게 반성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